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골프존의 대스타분들 모셔서 필드 위에서 대결을 펼쳐보겠습니다. 여기는 더블유지투어 팔 승에 빛나는 심지연 프로님! 팔 승, 팔 승, 팔 승, 팔 승! 네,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통산 팔 승 심지연 프로입니다. <laughs>
우! 아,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박창준 프로님의 애제자입니다. 자, 더블유지투어 육 승에 빛나는 유유유 박단유 프로님! 박단유!
안녕하세요.
네, 와. 자, 얼마 전에 우승도 했고, 자, 이제 바람 불면 날아가는 양효리 프로님!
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양효리 프로입니다.
우! 아, 오늘 상금 오백만 원을.
와.
오. 자, 우승자에겐 삼백만 원, 네. 준우승자에겐 백만 원, 네. 참가상에겐 백만 원. <laughs> 이렇게.
<laughs>
아, 예. 다 상이 있어요. 네. 우승상, 준우승상, 참가상.
좋다, 좋다.
네, 다 있으니까요. 과연 더블유지투어 우승자들은 필드에서 얼마나 멋지게 칠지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